Him. 아들한테 달려가서 and embraced him and kissed him 그랬어요. 목을 껴안고 키스했다 그랬어요. 이 아들이 얼마나 더러웠겠어요. 생각 돼지우리에 있다 왔으니까 냄새나고 더럽고 막 그래. 아버지한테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아들의 더러운 게. 그냥 달려가 껴안는 거예요. 키스해버리고. 그냥 아들 여전히 사랑하는 내 아들인 거예요. 이 둘째 아들은. 그래서 막 그러니까 아들이 뭐라 그래요? 막 자기 죄를 아니까 아버지, 내가 하늘에 아버지한테 죄를 졌습니다. 저는 이제 아들도 아니에요. 나를 그냥 종으로 써주세요. 종으로라도 살게 해주세요. 하고 부탁하죠. 근데 아버지의 반응은 아버지는 아들한테 한마디도 말을 안 해. 야단 하나 치지 않고 네가 왜 그랬냐, 뭐 돈은 다 어쨌냐 물어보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종들한테 와서 새 옷을 입혀라. 얘한테 새 옷을 제일 좋은 옷을 갖다 입히고 손에 반지도 끼워주고 신발을 신기라고 하십니다. 예. 이게 아버지가 아들에 대한 반응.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예. 아들은 벌벌 떨고 있어. 미안하고 두렵고. 아버지는 전혀 아들한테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고 그냥 새 옷을 입혀라. 반지를 또 신발도 시키고 반지를 입혀라 하고 또 잔치를 베풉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의식의 지향성은 아버지는 늘 뭐예요? 둘째 아들을 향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늘 그 집 떠난 아들을 생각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인식 속에는 아들로 꽉 차 있는 거예요. 이 아들이 보나마나 거기 가서도 뭐 돈도 한 다 가산을 탕진했을 거야. 아버지는 불보듯 훤해. 그 아들이 어떤 건지를 아니까. 그렇죠? 거기서 고생고생하고 있을 텐데 밥은 먹고 있나 하면서 날마다 나가서 기다렸겠죠. 그러니까는 그날 아들이 오는 거를 딱 발견한 거죠. 어쩌다 한번 나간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아버지는 늘 아들로서 the fathers, you know. 그래서 아들이 왔을 때 아버지는 he doesn't care about the son's smell or filthy.